네, 안녕하세요. 강남여성병원의 성영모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그 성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가져야 될 본질적인 어떤 권리라고 할까요? 권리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먹는 것과 그리고 쾌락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먹는 거는 내가 살면서 내 개체가 그 건강하고 또 이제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필요한 육체적인 어떤 건강 같은 걸 갖다가 많이 필요로 해서 그 먹는 거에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동물들하고 다른 점은 우리가 생각을 한다는 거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게 좋은 감정도 있고 나쁜 감정도 있고 또 슬픈 일도 있고 기쁜 일도 있고 또 완전히 극치감에 빠지는 어떤 경우도 있는데, 신이 인간한테 준 가장 큰 선물 중에 하나가 바로 성적 쾌락이라고 보통 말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의 우리가 성관계 했을 때 궁금한 점이 있다 그러면 남자들보다는 여자들한테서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습니다. 잠자리 갔다가 어젯밤에 잘 했는데 갑자기 배가 아파갖고 너무 힘들었어요. 이렇게. 이 정상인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그런 경우가 있죠. 남자한테서는 이제 사정을 하다가 남자 쪽에 전립선이나 아니면은 그 요도 쪽에 염증이 있게 되면은 통증을 약간 느끼게 돼요. 되게 아프고 또 이제 그 사정액이 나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그 고통으로 다가오는 어떤 그런 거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염증이라는 어떤 매개체가 있고 그 정상적인 어떤 그 남성의 성기 구조에서 그 벗어난 어떤 그런 경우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염증 치료만 하면 이제 다 낫는데, 여성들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갑자기 아랫배가 아픈 거예요. 관계가 많으면. 혹시 내 몸에 뭐가 잘못 들어왔나? 아니면 내 몸에 뭔가가 안에서 출혈이 생기지 않았나? 또 내 몸에 무슨 장기가 이것 때문에 무슨 죄의식을 갖다 받는 건가? 뭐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을 갖다 많이 하게 됩니다. 여성의 이제 신체적인 구조를 갖다 살펴보면요. 그 내부 쪽에 골반 속에 있는 여성의 신체적인 구조는 주로 여러분이 많이 알다시피 자궁이라는 어떤 구조가 있고요. 또 자궁을 둘러싸고 있는 나팔관과 연결해주는 난관, 나팔관이라고 하는 거 있고요. 또 여성 호르몬을 보내게 해주는 난소라는 어떤 그런 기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부의 여성의 생식기 구조하고 외부, 외음부랑 연결해주는 그 구조가 바로 질이라는 거죠. 남자분들이 되게 호기심도 많이 있어 하게 하고 하는 어떤 그런 구조인데, 사실은 이 질 자체가, 질은 하나의 어떤 그 관인데요. 관인데 이것이 이제 근육과 점막으로 이루어진 어떤 그런 관입니다. 근데 그 여성들이 성적인 긴장감이 굉장히 극도로 올라오거나 아니면은 그 흥분 상태가 계속 지속되거나 아니면은 그 plateau라 그래갖고 그 절정의 단계에 많이 올라오게 되면은 질이 불수의적으로 수축을 하게 되죠. 그래서 남자들은 그 자궁이든 난소든 관심이 별로 없어요. 오로지 이제 외음부 쪽에 있는 질 입구부터 해서 성관계 했을 때 피스톤 했던 그 질 자체의 구조에 너무나 많은 그 관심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질을 통해 갖고 연결되는 게 외음부가 있는데, 외음부 쪽에는 그 맨 위쪽부터 말하면은 치구라고 해서 이제 치골 상부에 이제 음모 많이 나와 있는 부분 있죠. 그쪽 부분이 있고, 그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음핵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음핵이라는 부분이 있고, 음핵 양 옆으로 그 양쪽 바깥으로 쿠션 작용을 해주는 대음순이라고 하는 큰 그 어떤 구조가 있고요. 대음순 안쪽에 소음순이라 해서 날개 모양. 지난번에 제가 여성의 몸에도 꽃이 있다라고 표현한 부분이 바로 이 소음순이거든요. 소음순이 있고, 그 안쪽으로는 위쪽에 요도가 있고, 그리고 밑에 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쪽에다가는 그 회음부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회음부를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항문이 있게 되죠. 그 여성들의 그 성관계를 했을 때 아까 질에서 강한 자극이 왔을 때 그 1차적으로는 그 강한 자극을 어디서 받냐면 여성들이 물론 그 심리적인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남자들에 반해서 심리적으로 이 남자가 내가 정말 좋아하고 관심이 있다, 뭐 또 남자하고 잘 맞는다 이런 느낌이 있을 때 바로 이제 그 심리적인 게 먼저 시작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그 흥분이 나오는 단계가 음핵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 음핵을 클리토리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음핵을 갖다가 자극을 많이 해주면 많이 해줄수록 그 여성들은 이제 성적인 흥분이 많이 나오게 되고, 여성이 흥분됐다고 하는 것은 질 입구 쪽에 있는 바르톨린 선이라고 하는 데서 액이 나오게 되죠. 그 액이 많이 분비가 되면은 이미 이제 성관계할 준비가 돼 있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그런 구조가 있습니다. 근데 왜 관계를 했는데 왜 아플까요? 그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성적인 어떤 그런 극치감, 성적 에너지가 한 군데로 몰려서 질에서 이게 내적인 어떤 그 오르가즘으로 갖다가 이제 변해가는 과정에서 질의 그 파동 자체가 불수의적으로 생기는 수축력 자체가 이 질을 타고 자궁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여성들이 흥분을 하게 되면은 음핵이 돌출돼 갖고 그쪽 부위가 굉장히 많이 빨갛게 되고 혈관이 많이 분포하게 돼서 그쪽이 돌출됐다가 나중에 오르가즘 단계에 들어가게 되면은 뭐 일부 학자들이 말하는 질 속에 있는 G스팟이 자극을 받거나 그러면 여자들이 나도 모르게 뭐 비명을 지른다든가 몸을 갖다가 부르르 떤다든가 갑자기 남자를 갖다가 꽉 껴안고 힘을 갖다 준다든가 뭐 이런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면은 오르가즘 phase에 올라가 온 거거든요.
그랬을 때 그 orgasmic phase에 올라왔을 때 그 질의 파동, 질에 흥분되는 그 파동이 자궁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자궁에 전해지면 그 자궁 자체가 그러니까 평소에는 그냥 가만히 누워 있다가 이것이 올라오게 돼서 바로 이렇게 곧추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관계를 딱 막 하는데 여성이 극치감이 올랐을 때 아랫배를 딱 만져보면 딱딱한 뭔가가 만져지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게 바로 자궁 자체가 올라선 거죠. 올라섰을 때 이 자궁에는 그 광인대도 있고 그리고 round ligament라서 인대가 있는데 이 인대 자체가 그 round ligament라고 하는 그 인대가 여성들의 대음순하고 음핵에 연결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궁에 올라가면서 같이 끌어당기니까 나중에 음핵 자체가 음핵이 흥분 단계에서는 튀어나왔던 것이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성들의 극치감이 바로 자궁까지 올라갔고 그 자궁까지 올라간 게 평활근의 어떤 수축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평활근이 일어나면은 그런 어떤 그 전기적인 신경학적인 신호들이 우리 여성들의 온 몸을 타고 그 평활근 있는 쪽으로 갖다가 다 전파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뭐 전율이 일어난다든가 뭐 까무러친다든가 뭐 큰 소리를 낸다는 것도 마찬가지로 그런 것이 본인이 내고 싶어서 내는 게 아니라 뇌에서 충분한 자극을 받았기 때문에 자기가 주체하지 못한 어떤 그런 쾌락을 맛보게 되는 그런 거죠. 그러면 그 평활근이 그 자궁에만 존재하느냐? 그건 아닙니다. 그 장에도 존재하고요. 아랫배 쪽에도 존재하고 뭐 이런 콩팥 연결해주는 요관이나 이런 쪽에도 다 존재를 하거든요. 우리 몸에. 그렇게 되면은 여성들의 그 극치감이 최고조로 올라왔을 때 그 바로 거기서 이제 그게 풀리지 않으면은 이 통증이 있는 상태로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성관계를 갖다가 하고 난 다음에 통증이 너무 심한 어떤 그런 경우에는 크게 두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여성이 성관계하는 것을 너무 두려워서 아니면은 성관계 내가 잘못하면 어떡하나 하는 어떤 그런 긴장을 갖다가 많이 하게 되면은 질 자체가 수축이 되면 질 경련 같은 게 일어나는 그런 경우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에 이제 아랫배도 같이 함께 아픈 그런 경우가 첫 번째 있고, 또 두 번째는 그 좀 전에 제가 장황하게 이렇게 설명한 것처럼 여성들의 어떤 성적인 오르가즘이 phase에서 가장 극치감에 도달했는데 그게 해소가 안 되고 풀리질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경우에는 배가 상당히 아프게 되는 어떤 그런 경우가 있어요. 또 세 번째로 주의할 점은 뭐냐면은 그 여성들이 이제 배란기 때 난소에서 배란이 되려면은 난포가 커져갖고 한 20mm, 직경이 한 2cm에서 3cm까지 커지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터지면서 뱃속에 출혈이 생기게 되면은 이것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그 질벽이 찢어진다든가 아니면은 어떤 해부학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겨도 아랫배 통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 세 가지로 좀 나눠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통의 경우에 여성이 극치감을 맛보고 난 다음에 생기는 아랫배 통증 같은 경우에는 이완해 주는 거죠. 릴렉스를 갖다 해주고 안정시켜주고 배를 갖다가 따뜻한 수건이나 올려놓고 이게 마사지 같은 거 해주고, 그리고 아니면은 그래도 안 없어지면은 진통제 같은 거 하나 딱 먹어버리면은 그러면은 다 통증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다시 정상적인 상태로 환원되는 어떤 그런 걸 딱 갖게 되면은 이거는 굉장히 성적으로 굉장히 충만했다, 성적으로 굉장히 많이 잘 느꼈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겁니다. 그에 반해서 배에다가 손가락 갖다가 꾹 눌렀는데 통증이 더 심해지고 손을 딱 떼자마자 바로 딱 떼겠을 때 리바운드로 아랫배가 통증이 너무 심하다 그러면은 뱃속에 피가 찬 거예요. 이런 경우는 응급상황이고, 이 난소에 굵은 혈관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응급상황이 벌어지면 바로 병원으로 뛰어가야 되는 거죠. 안 그러면 잘못하다가는 목숨까지 잃어버리거나 아니면 쇼크까지 빠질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거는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제 관계를 하고 났는데 여성들이 아랫배가 굉장히 많이 아팠던 경우에는 내가 바로 예전에 지난 밤에 굉장히 큰 커다란 오르가즘이라고 하는 극치를 맛보고 난 그 다음에 후유증 비슷하게 나오는 거다. 이럴 경우는 안정을 취하고 또 너무 아프면은 진통제 먹거나 아니면 아랫배를 마사지 하거나 쉬면은 이게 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